안녕하세요, 석포입니다. 오늘은 미세먼지가 아주 심하네요. 하늘이 잿빛 하늘이에요. 오늘은 강원 북부에서 가져온 관솔로 구독자님께서 디자인 사진을 보내주시면서 주문하신 등산용 물바가지 물그릇을 만들어 볼까 하네요. 목다구는 이렇게 오래 썩은 재료가 가장 좋아요. 만들어 놓으면은 트임이 덜해요. 잘 안 터지죠. 물론 사용 후 물기를 제거 후 그늘에 말리면은 잘 터지지는 않지만 이 물기를 사용하는 목다구들은 다 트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십 년의 썩은 재료들이 목다구 하기에는 가장 좋은 재료예요. 그래서 우선 등산할 때 배낭에 매달고 다닐 수 있는 물바가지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 이렇게 큰 관솔을 가져와도 쓸 수 있는 곳은 한정되어 있어요. 어, 그렇게 큰 관솔에서 어, 작품 두 개 나오겠네요. 강원 북부의 관솔은 이렇게 나이테가 촘촘해요. 그리고 색이 참 이뻐요. 피톤치드가 가장 많이 함유되어 있죠. 이렇게 피톤치드가 많이 함유되어 있어서 항염작용과 항암작용, 향균작용을 해요. 그래서 한약재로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작업하다 남은 짜투리는 깨끗이 닦아서 한약재로도 사용을 하네요. 온 집안에 솔향으로 가득 찼어요. 아, 조금만 더 따뜻하면 이때쯤이면은 벌들이 참 많이 몰려와요. 이렇게 관솔에 송진이 가득 차서 조금만 사용해도 사포가 다시 갈아야 돼요. 사포가 참 많이 들어요. 관솔 작업할 때는. 이렇게 다 지금 송진이 붙어버려요. 아이고, 이것도 워낙 새 걸로 갈아야 되는데 이 꼴등품이에요. 하도 오래 써가지고 꼴등품이 됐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 강원 북부는 바람도 세차게 불지만은 추위도 있어서 나이테가 아주 촘촘해요. 그래서 이렇게 색이 참 이쁘고 한번 만들어 놓으면 잘 안 트여요. 이렇게 바가지 모양의 밑그림을 그려서 이제 파고 이제 잘라서 작업을 할 거예요. 홀수로 바가지 안을 기본 조금만 파낼 거예요. 이렇게 구멍을 기본적으로 어, 조금만 이제 자리를 잡은 거예요. 이제 다시 정확하게 손으로 어, 조각을 해야 돼요. 이 스카시만 있으면은 모양대로 따면 되는데요. 저는 스카시 기계가 없다 보니까 어, 직소기로 따는데 직소기도 너무 두꺼워서 못해요. 그래서 이제 한 땀 한 땀 파내야 돼요. 이렇게 빨갛게 송진이 들어있어요. 음, 밖이 보일 정도로 비쳐요. 이제 기본 틀은 잡았어요. 이제부터는 이제 그라인더 작업에 들어갈 거예요. 등산 배낭에 묶어서 다녀야 되니까 좀 두꺼우면서 좀 강해야 돼요. 아니면은 부서져 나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감안해서 음, 만들려고 하네요. 음, 모양은 이제 잡혔어요. 이제부터는 이제 최대한대로 오 밀리미터에서 깎아 나갈 거예요. 이제 사포만 남았어요. 백 방부터 시작해서 육백 방을 넘어가지는 못해요. 송진 때문에. <laughs> 이거 하나 만드는데 참 도구가 많이 없다 보니까 아침 열 시부터 시작해서 오후 다섯 시까지 꼬박 이틀이 걸려요. <laughs> 하다 보면은 노스가 많이 생겨요. 이렇게 지금 어느 정도 작업을 했는데 여기에 자세히 보면은 시커멓게 금이 하나 갔죠. 예, 사금이 갔어요. 이걸로 만들어도 괜찮지만 받는 분은 안 좋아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건 또 하다가 중지를 해요. 또 이것도 보시면은 여기에 중간에가 썩었어요. 이, 밖에서 볼 때는 이렇게는 괜찮은 것 같은데 안에를 보면은 여긴 썩어 들어갔어요. 물론 이것도 만들어도 돼요. 소장하시는 분이 안 좋죠. 큰 관솔을 하나 가져오면 아, 조그만한 소 목다구 두 점 정도 가능해요. 그래서 시간도 많이 걸리고 이틀에 하나 정도 만드는 이유가 여기에 있어요. 다 못 써요. 하다가 깨끗한 것만 골라서 써야 되니까 이런 현상을 피해야 되니까 이렇게 노스가 많이 나고 있어요. 표주박이 완성이 됐네요. 소나무는 들기름하고 잘 어울려서 들기름을 바르고요. 나머지 재료들은 동백기름을, 관솔로 만든 것들은 온도가 이십오 도 이상 삼십 도로 넘어가게 되면 송진이 흘러내릴 수가 있어요. 기름이 스며들고 나서 다시 한 번만 더 발라주시면 되네요. 관솔로 표주박을 만들어 보았네요. 주문하신 분께서 등산할 때 배낭에 매달고 다닐 수 있는 표주박을 주문하셨어요. 디자인 사진을 보내주셨지만 똑같이 하면은 복제품이 되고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제 디자인으로 했네요. 세상에서 단 하나밖에 없는 표주박이에요. 관솔이라 향이 아주 진하게 나죠. 우리 님들께서도 늘 건강 유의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